여러분 안녕하세요. 봉쓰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듀얼 가습기, 제가 사무실에서 진짜 사용하고 있는 가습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루메나 듀얼 미니 가습기입니다. 짜잔. 제가 사용해보고 너무 좋은 점이 많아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은 제가 십이월 정도에 어, 회사에서 히터를 계속 켜고 있으니까 너무 피부가 너무 건조한 거예요. 그래서 어, 미스트를 아무리 뿌려도 그게 해소가 되지 않아서 가습기를 알아보다가 이제 루메나 가습기가 유명하다고 해서 제가 직접 이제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해보고 좋으면 후기로 남겨야지 하고 있었는데 너무 괜찮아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요. 루메나 가습기가 얼마나 물이 들어가고 얼마나 가습력이 좋은지 한번 보셔야 되니까 제가 사용 설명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가습기가 얼만큼 좋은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루메나 듀얼 무선 가습기입니다. 자, 생긴 건 이렇게 심플하게 생겼고요. 어, 구, 주문을 하면 요렇게 안에 필터 두 개, 그리고 여분의 필터 두 개, 총 필터 네 개가 오고요. 여기에 필터를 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분리가 굉장히 쉬워서 세척하기도 너무 편리하고, 그리고 물을 추가로 넣기에도 굉장히 편합니다. 한번 물을 넣어볼게요. 여러분, 이게 오백 밀리리터인데요. 이것도 다 들어가고, 그리고 칠백 밀리리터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용량이 꽤 크죠? 칠백 밀리리터까지 가능해서, 어, 물이 양이 충분하기 때문에 자주 갈아주지 않으셔도 돼요. 그런 점에서 저는 굉장히 간편하게 사용했고요. 어, 충전을 하면 무선으로도 사용을 할 수 있으니까 저는 회사에서 사용하면서 회의할 때도 들고 다녀요. 회의실도 굉장히 히터가 셀 때가 있기 때문에 저는 회의실에도 들고 가서 사용할 때가 있습니다. 자, 여길 보시면 여긴 충전 단자고요. 핸드폰 요즘에 충전하는 충전기랑 똑같이 사용하면 돼요. 저는 핸드폰 충전기랑 같이 똑같이 사용하고 있고요. 한 번만 누르면 이렇게 일 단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두 번 누르면 이 단계고요. 이게 듀얼로 나오게 됩니다. 자, 조금 더 가까이 보여드리겠습니다. 크기는 굉장히 작고 가볍고 사용하기 편리하지만 가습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는 여섯 시간까지 최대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일 단으로만 사용하셨을 때는 열두 시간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어, 확실히 사용하기도 편리하고 그리고 세척하기에도 편리해서, 어, 사무실에서 지금 십이월부터 사용하고 있으니까 사 개월째 사용하고 있는데요. 아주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은 제가 이거 사고 너무 괜찮아 보인다고 제 주변에 몇 명도 많이 구매를 하셨어요. 왜냐면 되게 부담 없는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거든요. 삼만 원대로 구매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더 부담 없이 회사에서 쓰기 좋은 가습기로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게 시간당 최대 백육십 밀리리터의 풍부한 가습량이 있기 때문에 정말 저처럼 회사에서 너무 건조하다 싶으신 분들은, 어, 미스트 뿌려도 좋긴 하지만 그거는 진짜 잠깐 일시적으로 촉촉하게 하는 기능밖에 없거든요. 가습기도 같이 해주시면 피부를 더 촉촉하게 가꾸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소음이 전혀 나지 않기 때문에 회사에서 사용하셔도 되고 집에서 사용하셔도 전혀 불편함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루메나의 듀얼 무선 가습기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떻게 들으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정말 너무 잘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거의 회사에서 이렇게 항상 계속 틀어놓고 있어요. 여섯 시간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어, 아홉 시에 출근해서 열두 시까지 틀어놓고 점심시간에 나가기 전에 충전을 한번 꽂아놓고요. 그리고 다시 한 시부터 여섯 시까지 열심히 사용 중입니다. 한 번만 잠깐 충전해도 오래 사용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고 세척도 매일매일 할 수 있어가지고 그래서 조금 더 안심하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처럼 이렇게 너무 건조한 환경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어, 이 듀얼 가습기 무선으로 사용하는 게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듀얼 가습기 제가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사용하면서 또 말씀드리지 못한 후기들 이런 것도 있으면 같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